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숙제를 지금 첨삭을 막 엄청 하고 있진 않지만 지켜보고 있습니다. 보고 있는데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지금 숙제를 하는 과정에서 모르는 단어가 많기 때문에 그게 해소가 되지 않아서 그걸 제가 지금 기계적으로 전부 다 카드화 시켜서 학생이 다음날, 다다음날 뭐 언젠가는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카드화를 시켜서 담아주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에서 다음 단계로 스스로 좀 사전을 찾아서 그 발음을 듣고 적고 그리고 나서 그거를 뜻도 적고 그리고 거기에서 예문을 스스로 만들어 보는 과정을 담아주려고 합니다. 지금 하고 있는 습관이 하나가 잡힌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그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한 습관이 잡혀 있죠. 지금 영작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그 다음 단계에서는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학습을 시켜주고 그 습관을 슬슬 잡아주려고 합니다. 영어 사전의 사용, 그리고 거기에서 들리는 소리 듣고 자기가 만드는 소리와 실제로 들리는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를 파악하며 나아가는 그 과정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잘못된 부분들을 스스로 해소해 나갈 수 있는 궤도에 올리는 쪽으로 목적지를 잡고 단기적인 목적지를 그쪽으로 잡고 가볼까 합니다. 수업에서는 그런 부분들 가르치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직독직해라든지 뭐 이쪽으로 넘어갈 겁니다. 계속해서 좀 더 어려운 문장들 보고 해석해낼 수 있다. 내지는 좀 더 어려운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. 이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. 수업은 최대한 영어로 진행을 할 것이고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새로운 것들을 오늘 해줄 게 좀 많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일단 말씀드리고 이따가 수업 요약 영상에서 다시 진행된 상황들을 말씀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